안녕하세요. 바이크랜드 이진호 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샵에서 가장 많은 정비를 봐드리는 어, 기어 쪽, 시프터 쪽 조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뒷변속기 부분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속이 어디가 잘 되고 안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자, 지금 최고단에서 현재 이제 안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단일 경우에도 지금 이제 끝까지 안 올라가고 있는 현상이, 현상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이제 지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쪽에 보시는 한 개 조정 나사를 이용해서 어, 체인이 가장 고단 어, cog에 걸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H와 L의 이제 스펠링이 있죠. 일단 가장 고단에 해당하는 부분은 H라는 이제 부분이고요. 이 볼트를 풀어주게 되면 이렇게 변속기가 바깥으로 좀 더 이동할 수 있게끔 됩니다. 자, 여기서 너무 많이 풀게 되면 체인이 바깥으로 이탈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어, 너무 적게 풀게 되면 지금처럼 안 내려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씩 돌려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서 이제 풀어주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자, 이제 내려왔네요, 체인이. 자, 여기에서 어, 뒷변속기 풀리 부분과 여기 위에 보시는 이제 sprocket cog 부분이 어, 뒤에서 봤을 때 이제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현재 이제 저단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체인이 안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엔 아까 이제 보셨던 H의 밑에 있는 L 부분, 이제 로우라는 어 이제 영어 약자고요. L 부분의 볼트를 이제 풀어주시면 밑에 있는 변속기 블레이드가 이제 점점 점 안쪽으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풀게 되시면 체인이 안쪽으로 넘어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반대로 너무 적게 풀으시면 안 넘어가는 증상이 생기니까 또 보면서 적당히 이제 조정해 주셔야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 어, 시프터를 최대로 눌렀을 때 좀 잡소리가 난다, 이럴 경우면 변속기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라서 볼트를 다시 좀 더 주셔야 됩니다. 어, 변속기 블레이드와 그리고 이게 가족, 가장 안쪽에 있는 cog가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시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어, H와 L 조정 한, 한 개 조정 나사를 다 이제 보신 후에는 마지막으로 이너 케이블의 장력을 보셔야 됩니다. 이너 케이블 장력은 자, 기어를 직접 한번 이제 넣어 보시면서요. 자, 원래 시프터를 이제 한 단씩 올릴수록 체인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한 단 올려도 체인이 이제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이런 증상이라면 이 케이블이 많이 느슨해져 있어서 나오는 증상이고요. 이럴 땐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볼트를 풀어서 줄을 당기고 다시 조이는 방법과 더 간단하게는 요 여기 있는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조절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제 풀어주시면 장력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한번 더 넣어볼게요. 이렇게 한 단 한 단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자, 예. 그리고 반대로 너무 과도하게 장력을 조이시면, 자, 기어를 한 개만 올리셔도 이렇게 두 개씩 올라가는 증상이 생기게 되겠죠. 예. 이런 증상을 피하기 위해선 이제 여러 번, 어, 조금씩 돌리시면서 여러 번 이제 체크를 하시면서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한 단, 한 단 올라가고요. 그리고 반대로 예, 내려오는 거. 이렇게 한 번에 안 내려오는 증상이 이제 장력이 세서 그런 거거든요. 다시 또 이번 조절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조금씩 돌려서 이제 장력을 좀 더 풀어주는 겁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음, 보통 이제 시프터의 조절 주기는, 어, 뭐 타시는 분마다 틀리겠지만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어, 뭐 그 정도 라이딩 하시게 되면 시프트, 어, 안쪽에 들어간 이너 케이블이 이제 아무래도 철사다 보니까 좀 늘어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진동에 의해서 볼트가 느슨해, 느슨해지거나 조금씩 밀리는 경우가 있어서 한 이백 이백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하신다 그러면 한 번씩은 이제 직접 보시거나 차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처음에 나온 증상이 소음이죠. 변속기랑 변속기 부분과 체인, 그리고 이제 sprocket에 체인이 일단 잘 안 맞게 되겠죠. 조금이라도 이제 이탈이 생긴다면 그럼, 어, 뭐 oiling이 잘 돼 있다 해도 소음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맨 처음, 어, 아마 감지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어서 이제 앞변속기를 확인해 볼 텐데요. 자, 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너와 이너 있는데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아우터와 아우터도 예, 좀 힘들게 걸리면서 지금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예, 이런 경우라면 자, 먼저 이제 한계 조절 나사 때문에 현재 이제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한계 조절 나사가 너무 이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변속기가 충분히 못 나와주고 있어요, 바깥으로. 그래서 체인이, 어, 이 변속기의 아우터 블레이드와 다듬고 있는 증상입니다. 네, 이걸 한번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제, 어, 아우터 쪽으로, 어, 안 닿게 하시기 위해서는 기재는 안 되어 있지만, 어, 대부분 다, 어, 바깥쪽에 있는 게 H 볼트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게 L 볼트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기재가 안 되어 있죠, 뒷변속기처럼. 자, H 볼트를 풀어주시면 이 앞변속기가 좀 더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범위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자, 지금 제가 만들어졌죠. 근데 너무 많이 벌리시면 체인이 또 바깥으로 이탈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면 조금 더 조여주십니다. 너무 바깥으로 안 빠지도록. 이렇게 해서 한번 시프트 눌러보시면 어느 정도 가늠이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변속기와 체인의 간격이 있는데요. 간격은 최대 일 밀리미터 내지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내 맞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이렇게 잡아주시면 일단 아우터는 완성이 되신 거고요. 이너도 마찬가지로 한 개 조정 나사를 이제 풀어줄 거고요. 자, 안쪽에 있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자, 풀어줄수록 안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동을 한다기보다는 이제 변속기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늘려주는 거예요. 현재. 자, 범위는 마찬가지로 일 밀리미터 내지 영 점 오 밀리미터 사이. 예. 네, 오늘 같이 배워보신 시프터 정비는, 어, 별 다섯 개 난이도 중에 세 개 정도로, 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따라 하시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어, 여러 번 반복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필요하신 부분이라서 세 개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요. 어, 이제 이번 시간에 시프터를 배워보셨고, 다음 시간엔 이제 브레이크 쪽에 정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그때도 이제 지금처럼 좀 알기 쉽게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